여러분 반갑습니다. 집콕 나만의 작업실 강사 오승현입니다. 자, 오늘 벌써 3차시가 됐죠? 자, 3차시 오늘은 사진의 종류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진의 종류 저번에 한번 제가 설명했는데 기억나는 사람 있나요? 사진에는 어떤 종류가 있는지 오늘 배워보도록 할게요. 저번 시간에 사진의 역사에 대해서 배운 거 다들 기억하죠? 사진의 역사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사진의 역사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자, 사진 제일 처음에는 흑백 사진이 나오고, 그리고 그 사진을 여러 개 찍을 수 있는 사진이 나오게 되고, 그리고 이제 컬러 사진, 필름 사진이 나오게 됐죠. 필름 사진이 나오고, 필름 사진이 나오면서 간단하게 사진을 찍을 수 있었다. 그리고 그 필름 사진은 이제 컬러 사진이 되었고, 그 컬러 사진은 뭐예요? 이제 디지털 사진이 되면서 디지털 사진기가 아니라 지금은 휴대폰 사진으로 아주 계속 발전하고 있다. 앞으로 또 어떻게 사진이 발전될지 몰라요. 눈을 깜빡했는데 사진이 찍힐 수도 있어요. 그런 미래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사진에 대해서, 종류에 대해서 어떤 사진들이 있는지, 그리고 사진을 어떻게 나눌 수 있는지 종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진의 종류, 처음에는 인물 사진이 있고요. 자, 그리고 풍경 사진, 저번에 얘기했던 거 기억나죠? 자료 사진, 그리고 상업 사진, 그리고 광고 사진, 그리고 보도 사진, 이렇게 다양한 사진의 종류를 나눌 수 있다고 했습니다. 자, 인물 사진은 사람의 외형적인 모습이나 혹은 내면적인 기질이나 성격을 위주로 촬영한 사진입니다. 크게는 단체 사진을 나눌 수 있고, 그리고 독사진, 여러 명이서 찍든지 아니면 혼자 찍든지 그렇게 나눌 수가 있고요. 또 어떻게 나눌 수 있다고 했죠? 자, 일단 인물 사진 봅시다. 이런 식으로 사람을 중심으로 찍는 인물 사진을 우리가 한 종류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단체 사진 혹은 독사진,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사람을 찍을 때 다양한 방식으로 찍는다고 했죠. 멀리서 찍을지 가까이서 찍을지, 어느 부위를 찍을지, 얼마만큼 찍을지, 이 사진을 찍는 종류라고 해서 샷의 종류라고도 합니다. 자, extreme long shot 사진 찍는 방법이 있었고요. Long shot, 그리고 full shot, 그리고 knee shot, waist shot, medium shot, 그리고 bust shot, close-up shot, extreme close-up shot. 이렇게 사람을 찍을 때 다양한 종류가 있다고 했는데 오늘 이 사진 배우지 않아요. 다음 시간에 우리가 사진의 구도를 배우면서 사진의 다양한 사람을 찍는 다양한 방법이 있다는 걸 배워볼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한번 알아두고 자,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는 풍경 사진이에요. 풍경 사진이 뭐냐면요, 자연이나 인공적인 풍경을 제재로 거기에 이제 사진과 간조를 통한 해석을 곁들여서 찍은 사진. 자연을 그냥 뭐 말이 지금 어려운데 내가 보고 있는 자연, 환경, 내가 보는 모든 것들이 풍경이라고 하거든요. 그 모습을 찍은 게 이제 풍경 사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바다가 있고 산이 있는 자연 풍경, 혹은 노을이 지는 이런 자연의 모습들, 자연에 있는 모습들, 내가 보이는 모습들 그대로를 찍는 게 바로 풍경 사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자료 사진. 자료 사진이 뭘까요? 다양한 자료를 증명하는 사진입니다. 혹은 내가 무슨 사실을 전달하고 싶은데 그게 글로만 하면 너무 애매모호하잖아요. 그 애매모호함을 내 글을 조금 더 확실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사진을 자료로 첨부하는 그런 사진을 자료 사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런 것들이 바로 자료 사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여기 이분 누굽니까? 다들 아시나요? 바로 윤봉길 의사님이죠. 일본 천황 생일 때 폭탄을 던져서 일본 대장을 죽인 윤봉길 의사의 생일이고요. 그 밑에 누굽니까? 유관순 열사입니다. 유관순 열사 다들 아시죠? 그리고 그 옆에는 바로 백범 김구 선생님, 백범 김구 선생님이고요. 자, 그 옆에는 이제 자연 사진인데, 이게 왜 자료 사진이냐면요. 예를 들어서 자, 우리 독립운동을 하신 멋있는 분들, 독립운동을 위해서 일본 생일날, 일본 천황 생일에 가가지고 멋지게 폭탄을 던진 윤봉길 의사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랑 그 옆에 딱 이렇게 멋있는 윤봉길 의사님께서 폭탄을 들고 있고 뒤에 태극기를 걸치고 있는 이 모습을 딱 봤을 때 확실히 느낌이 다르다 이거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지금 보면 지구 온난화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지금 지구가 우리가 쓰레기를 너무 많이 버리고 그리고 자동차를 너무 많이 이용하기 때문에 지구 이산화탄소가 많이 생겨서 지구 온난화 때문에 지구 온도가 올라가고 있다. 이러면 우리 다 같이 죽는다. 이러면 안 된다. 이렇게 경각심을 끼치고 싶은데 글로만 하는 게 아니라, 자, 이렇게 지구 온난화 때문에 지금 빙하가 녹고 있죠. 옛날에는 100년 전에는 이렇게 온 세상이 얼음으로 뒤덮여 있었어. 저 북극이나 남극에. 그런데 지금 봐봐. 지금 얼음이 이렇게 많이 녹고 있잖아. 이미 반이나 녹았어. 이제 좀만 더 녹으면 해수면 올라가가지고 우리 정말 살기 힘들어. 지구 이렇게 계속 온도 올라가면 우리 언제 멸망할지 몰라. 이렇게 더욱더 경각심을 차릴 수 있게 지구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이런 사진을 통해서 우리가 경각심을 더 깨우치자, 이런 것들을 자료 사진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 우리 위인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볼까요? 다들 물론 알죠? 자, 백범 김구 선생이 너무나도 유명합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대통령으로 이제 초대 대통령이 될 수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김구 선생님이 이제 대통령으로 사람들이 막 지지를 했어. 우리나라 초대 대통령 누굽니까? 이승만 대통령입니다. 하지만 김구 선생님이 지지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았거든요. 그런데 김구 선생님이 뭐라고 했냐면요. 나는 북한하고 남한하고 이렇게 지금 그때 우리 냉전 체제라서 북한은 소련, 남한은 미군이 와서 통치하고 있었죠. 그러면서 이제 대통령으로 하라고 했는데 김구 선생님이 나는 통일된 나라가 아니라면 대통령 할 생각이 없다. 남한만의 대통령 하지 않겠다 이러면서 대통령을 거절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승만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었고요. 백범 김구 선생님은 안타깝게도 암살을 당하셨어요. 그러면서 이제 김구 선생님이 일제강점기 때 정말 많은 우리나라 독립을 위해서 정말 대한민국 임시정부도 만들고요. 정말 많은 운동을 하셨죠. 그러면서 김구 선생님이 그런 말을 했어요. 혹시나 나에게 세 가지 소원이 무엇이냐고 물어본다면 나의 첫 번째 소원은 독립이고, 그리고 두 번째 소원이 무엇이냐고 물으신다면 두 번째 소원은 대한민국의 독립이고, 세 번째 소원이 뭐냐고 물으신다면 대한민국의 자주적인 독립입니다. 이렇게 오직 자신의 모든 인생을 대한민국의 독립을 위해서, 대한민국의 독립, 평화로운 자주 독립, 그런 대한민국의 독립을 위해서 평생을 바친 아주 위대한 김구 선생님이고요. 그리고 유관순 열사, 정말 대단하죠. 유관순 열사 다들 아시죠? 1919년 3월 1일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만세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이제 101년 전, 작년이 딱 100주년이었죠. 3.1운동. 3.1운동 다들 아시죠? 세계에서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평화적인 민주운동이었습니다. 그때 우리나라 인구가 거의 한 2천만 명 가까이 됐다고 하거든요. 2천만 명 정도 됐는데 1천만 명이 거리로 나와가지고 대한독립 만세! 이렇게 외쳤던 그 사건인데 정말 끔찍한 일들이 벌어졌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냥 태극기 들고 총도 안 쐈어. 무력항쟁이 아니었거든요. 민주항쟁이었습니다. 대한독립 만세! 일본 나가라! 이렇게 그냥 말만 했는데 일본 애들은 뭐예요? 총칼을 들고 무자비하게 그냥 찔러 죽였습니다. 총도 쏘고. 그때 지금 넘어갔네요. 네. 그때 이제 유관순 열사님의 부모님이 유관순 열사가 보는 눈앞에서 총칼에 찔려서 죽게 되고요. 그리고 유관순 열사는 서대문 형무소로 끌려가죠. 지금 여기 얼굴 보시면은 얼굴이 지금 조금 부어 있는데 이게 잘 모르는 사람들은 유관순 열사가 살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런데 실제로는 끌려가는 과정에 너무도 많이 구타를 당한 나머지 얼굴이 지금 이렇게 팅팅 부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유관순 열사가 서대문 형무소에 가서도 의지를 꺾지 않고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면서 일본인들한테 절대 굴복하지 않았죠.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정말 입에 담기도 힘든 모진 고문을 많이 당했습니다. 손톱도 뽑히고요. 그리고 온 가시가 있는 상자 있죠. 거기 들어가가지고 거기 들어가면 서지도 못해요. 쪼그려 앉아 있는데 그거를 툭툭 치면은 상자가 흔들리면서 온몸에 가시가 박히거든요. 그래서 피가 철철 흐르기도 하고, 그리고 관상자라고 해가지고 진짜 이렇게 딱 쓸 수 있는 나무 상자가 있어요. 거기 들어가면 움직이지도 못하고 그대로 가만히 굳게 되거든요. 그 상태로 몇 날 며칠을 가만히 세워요. 그러면 이제 대소변을 화장실도 못 가니까 대소변을 밑으로 하겠죠. 그러면 엄청 냄새도 많이 올라오고, 그리고 막 벌레나 이제 구더기 막 이런 것들이 발밑에서 막 기어다니면서 살갗 파먹고 막 이런데 움직이지 못해. 가려워도 막 긁지도 못하고 계속 그냥 이 상태로 가만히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그러면은 온몸이 굳어가지고 나중에는 그냥 통나무처럼 굳게 되거든요. 신경도 다 마비되고, 그렇게 해서 나중에 신경 안 돌아와가지고 평생 다리 못 쓴 사람도 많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엄청 고문도 많이 당했고, 그리고 유관순 열사는 또 여자잖아요. 특히 여자는 성고문을 많이 당했습니다. 성적 모욕감도 많이 느꼈고, 그리고 막 나체로 막 사람들 앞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수치심도 많이 느끼게 했고, 성고문도 많이 했고요. 그리고 유관순 열사가 이제 나중에 유관순 열사가 이제 그거 뭐냐 서대문 형무소에서 형량을 받았죠. 형량을 받고 이제 나오기 제가 알기로 일주일 전이거든요. 일주일 전에 고문으로 인해서 몸이 너무나 망가져서 감옥에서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근데 그 돌아가셨을 때 모습이 코가 잘려 있었고요. 귀가 잘려 있었고 이빨이 뽑혀 있었고 머리는 염산으로 인해서 머리 살갗이랑 머리카락이 다 뜯겨가지고 그런 만신창이가 된 몸에서도 절대 일본한테 굴복하지 않고 대한독립을 외쳤다고 합니다. 이 의지를 저희가 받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저희가 잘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정말 감사하신 분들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윤봉길 의사님. 윤봉길 의사님 뭐 했습니까? 일본 천황 생일에 가가지고 폭탄을 던져가지고 일본 대장을 죽였죠. 그래서 일본 애들은 테러라고 하는데 절대 테러가 아닙니다. 이거는 항일 운동이라고 하거든요. 의열 운동이라고도 하는데 의열 운동과 테러는 완전하게 차이가 있어요. 지금 역사 공부를 <laughs> 갑자기 빠졌는데 이거 잠깐만 빨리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네, 의열 운동이 뭐냐면은 나라를 위해서 자기 몸을 희생하는 거고요. 테러는 어떤 집단의 이익을 위해서 그렇게 남을 그냥 희생시키는 그런 거를 테러라고 하기 때문에 테러랑은 절대 아닙니다. 테러가 절대 아니고요. 그리고 그렇게 해서 윤봉길 의사가 이제 의열운동을 하시고 일본한테 잡혀요. 그리고 모진 고문을 당하고요.
이거는 정말 입에 담기도 힘든데, 윤봉길 의사가 엄청 맞으면서 온몸이 다 뼈가 부러졌거든요. 그 정도로 많이 맞았어요. 그렇지만은 절대 일본한테 굴복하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일본이 마지막으로 이제 윤봉길 의사를 이제 처형했는데, 그때 머리띠에 흰 머리띠를 매요. 그리고 여기 가운데 일본 국기가 어때요? 네모나게 돼 있고 온통 하얗고 가운데 빨간색 점이 있죠. 너는 일본 국기를 메고 죽어라 해가지고 절대 이제 굴복을 안 하니까, 그래서 흰 띠를 맨 다음에 여기 정 가운데 총을 쏴서 피 때문에 일본 국기를 머리에 단 것처럼 해가지고 윤봉길 의사를 죽였습니다. 그뿐만 아니에요. 시체를 이제 죽었잖아요. 그럼 시체를 고이 묻어줘야 되는데 그 시체를 쓰레기 매각장, 그것도 입구에 묻었어요. 왜 쓰레기 매각장에 안 묻고 입구에 묻었냐면 쓰레기 버리러 오는 사람들이 밟고 지나가라고, 그런 정말 입에 담지도 못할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1946년 우리나라가 해방이 되고 이제 윤봉길 의사 시신을 들고 와서 지금 효충공원에 제가 알기로 안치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정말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싸워준 우리 감사한 분들한테 다시 한번 더 묵념. 네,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아, 그리고 혹시 열사랑 의사 차이를 아십니까? 윤봉길 선생님은 의사라고 하고 유관순 열사는 열사라고 하죠. 어떤 차이냐면은 의사는 나라를 위해서 무력항쟁, 이렇게 폭탄을 던지고 전쟁을 하신 분을 의사라고 하고, 뭐 안중근 의사 이런 식으로 나라를 위해서 무력항쟁을 하신 분이 의사라고 하시고, 평화항쟁, 대한독립 만세 이렇게 외치면서 무력이 아니라 평화로운 독립운동을 하신 분을 열사라고 합니다. 네, 그렇게 해서 유관순 열사, 윤봉길 의사 이렇게 한번 알아봤고요. 자, 이렇게 자료 사진을 하다가 역사 공부가 됐어요. <laughs> 어쨌든 이렇게 자료 사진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는 광고 사진입니다. 광고 사진은 상업 광고가 있고요. 그리고 공익 광고, 이렇게 두 가지로 크게 나눌 수가 있는데, 상업 광고는 뭐냐면요, 이 광고를 위해 인해서 내가 수익을 창출해내는 게 바로 상업 광고라고 하고, 공익 광고는 우리가 이제 뭐 특정 수입이 아니라 우리 모두 조금 인식을 바꾸자, 약간 이런 것들을 공익 광고라고 하는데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자, 광고, 상업 광고. 광고를 목적으로 촬영된 사진을 통틀어서 이르는 말이다. 어쨌든 공익 광고도 광고니까는. 자, 봅시다. 이게 바로 상업 광고예요. 자, 맥주를 먹고 있죠. 이 사람 누군지 알죠? 바로 길입니다. 길이고 여기는 멋있는 공유. 자, 똑같은 이제 지금 맥주 사진으로 광고를 찍었는데 누가 어떤 느낌으로 찍느냐에 따라서 광고 사진도 정말 천차만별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은 뭔가 이 아저씨 뭐예요? 길을 지금 뭐 회사 회식에서 와, 나 오늘 너무 힘들어, 시원하게 한잔하자 막 이렇게 엄청 아저씨들 회식 자리 그런 분위기고, 지금 공유는 뭐예요?
위에도 보세요. 막 하늘, 약간 천사 같죠? 지금 흰색 와이셔츠 입고 뭔가 깔끔하게 마시고 있는. 그래서 이 지금 이 똑같은 맥주지만은 어떤 사람들이 광고를 하느냐에 따라서 느낌도 확 달라지거든요. 제가 이 길을 봤을 때는 뭔가 시원하고 정말 내 이 힘든 나의 오늘 스트레스 다 날려줄 것 같은 그런 시원함을 전하고 싶어. 그런 진짜 맥주를 먹었을 때 아, 정말 죽이네 막 이런 거를 전하고 싶어서 이 게리를 모델로 선정한 것 같아요. 그리고 맥스죠, 여기. 맥스 보면 이제 주변에 회식자리, 어두운 회식자리에 노란색 옷을 입으면서 정말 신난다, 내 마음 모두 힐링이 된다, 약간 그런 느낌을 주고 싶었고요. 자, 공유를 보시면은 청정 라거라고 되어 있습니다. 깨끗함. 보시면은 옷도 하얗고 지금 배경도 막 하늘 나와 있고, 그리고 지금 공예를 통해서 깨끗한 이미지, 뭔가 신선한 이미지, 그런 이미지를 주고 싶다는 게 혹시 느껴집니까? 테라 광고인데 뭔가 부드럽고 깨끗하고 맑고 상쾌하다, 약간 이런 느낌을 주고 싶었나 봐요. 지금 이 광고는 맛지긴다, 오늘 완전 다 했구나, 신나게 한번 달려보자, 이런 느낌이었다면 이 느낌은 아 좋다, 약간 이런 부드러운 느낌. 자, 이런 똑같은 맥주 광고라도 혹은 맥주 광고라도 어떤 사람이 찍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차이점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공익 광고. 자, 설명 한번 볼게요. 특정 상품의 선전이나 기업의 이미지 등을 나타내는 것을 목적으로 하지 않는, 이것을 목적으로 한다면 상업 광고겠죠. 하지만 공익 광고는 그런 목적이 없습니다. 공공의 이득을 도모하는 것을 목표로 만들어지는 광고들의 총칭이다. 공공의 이득을 도모하는 목표, 그게 뭘까요? 자연보호, 동물보호, 산림보호, 우리가 다 같이 지켜나가야 할 것들. 모두가 노력해서 쓰레기 줄이자. 모두가 노력해가지고 산, 자연 가꾸자. 그런 것들이겠죠. 주로 사회 문제 초점을 맞추고 있고요. 휴머니즘, 그리고 범국민성, 그리고 비영리성, 비정치성을 지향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공익 광고 여기 볼까요? 여기는 이제 가정에 대한 공익 광고인데, 그리고 여기는 이제 나무에 대한 공익 광고예요. 여기 보시면 연필을 소나무처럼 만들었죠. 이러면서 조금 나무를 아끼자, 약간 이런 것들을 하고요. 지금 여기 공익 광고는 잘 안 보이는데 이제 엄마와 이제 아들이에요. 부모와 자식인데 가까이 있다고 이제 아동학대에 대한 공익 광고거든요. 가까이 있다고 항상 뭐라고 돼 있죠? 가까이 있어도 위험할 수도 있다. 약간 그런 거를 공익 광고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응용 사진이에요. 상품을 할 때 아까처럼 사람을 이용해서 광고를 할 수도 있겠지만 물건을 광고할 때 어떤 식으로 광고하는지, 자, 제품 사진 봅시다.
자, 여기 이 사람 볼까요? 여기 보시면 입술, 립스틱 광고인 거 알겠죠? 그리고 옆에는 자동차 광고, 그리고 밑에는 시계 광고. 자, 광고마다 이제 제품 광고를 할 때 특이사항이 있습니다. 자, 립스틱은 뭐예요? 약간 좀 매혹적이고 약간 뭔가 유혹하는 약간 그런 느낌을 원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주변이 빨갛고 뭔가 섹시하고 약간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분위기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자동차 광고는 어떤 자동차를 타고 싶을까요? 우리는 뭔가 멋있고 열심히 쌩쌩 잘 달리고 뭔가 달리는 모습이 멋있는 그런 차를 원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도로를 뭔가 시원하게 햇빛을 가르면서 시원하게 달리는 이런 모습을 배경으로 만들었고요. 자, 시계. 시계는 여기 손목에서 항상 빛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어둠 속에서 빛났으면 좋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배경을 어둠 속으로 해서 그 안에서 이제 빛나는 시계 이러면서 뭐 립스틱 혹은 자동차 이렇게 시계 특정 물건이 부각될 수 있게끔 배경을 만들어주고 그런 모습을 만들어주는 게 바로 응용 광고, 이렇게 제품 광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이제 패션 사진이죠. 패션도 보면 누가 입느냐에 따라서 패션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뭐 키 작은 사람이 입을 만한 패션, 혹은 이제 키 큰 사람들 섹시하게 보일 패션, 이렇게 사람마다 느낌이 다르죠. 누구는 날카로운 사람이 있고 누구는 푸짐한 사람이 있고, 그런 사람은 어떤 옷이 어울릴까 이렇게 해가지고 패션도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모델들을 정말 많이 고민합니다. 이렇게 패션을 홍보하는 사진들. 자, 그리고 이제 건물들 사진, 응용 사진, 그리고 음식 사진도 다양하게 있겠죠. 요즘 음식 사진들 인스타그램에서 가장 많이 올리죠. 뭐 햄버거 먹는 사진, 그리고 맛집 이런 것들, 이런 사진들이 있고요. 자, 그리고 보도 사진입니다. 자, 보도 사진이 뭐냐면요, 사회 현상이나 자연 현상을 보도라는 목적 의식에서 포착한 사실. 이제 사회 현상을 세상에 뉴스에서 많이 쓰죠. 보도 사진은. 그런 사진들인데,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난민들이에요. 난민 어린아이가 철책을 넘어가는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이 사진도 아까 보면 비슷한데, 지금 보면 이 사람이 불쌍하고 이 사람이 나쁜 사람 같죠. 하지만은 여기 보시면은 이 사람이 여기 이 사람의 부하를 죽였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복수를 하는 그런 사진이고요. 자, 밑에 사진도 지금 좀 잘리긴 했는데 배를 타고 살아나가려는 난민 사진들, 네, 그런 사진이고요. 자, 이 사진은 뭐냐면요. 자, 볼까요? 지금 여기 어린아이가 웅크리고 있고, 그리고 뒤에서 독수리가 보고 있습니다. 이게 보도 사진으로 좀 유명한 사진인데요. 요 사진 작가가 이 아프리카에 봉사활동을 갔대요. 봉사활동을 갔는데 어린아이가 아파가지고 이제 병원으로 가고 있는데 딱 봐도 지금 팔다리가 엄청 얇죠? 엄청 못 먹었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너무나 배가 고파서 쓰러져가지고 지금 거의 죽기 직전이에요. 그거를 뒤에서 독수리가 앉아가지고 애기가 죽으면 이제 사냥하려고 뒤에서 보고 있는 사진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지금 이 사진을 기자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사진을 찍어야 되나, 바로 가서 애를 구해야 되나. 그러다가 이제 사진을 찍고 바로 애를 구하긴 했는데 얘기들이 많았죠. 사진 찍는 동안 너 독수리가 애 사냥했으면 어쩔 거냐고. 하지만 이 사진이 주는 의미가 뭐겠습니까? 이 사진을 통해서 여러 사람들이 아프리카에 저렇게 힘들게 살고 있구나, 저렇게 고생을 하고 있구나, 우리가 도와주자, 약간 이런 의식을 깨우치기 위해서 기자로서 보도 사진을 이렇게 찍은 그런 사진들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사진의 다양한 종류에 대해서, 자, 사진의 다양한 종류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고요. 자, 다음 시간은 이제 사진의 구도, 이제 이론 마지막 수업이에요. 다음 시간이 사진의 구도를 통해서 어떻게 사진을 찍는 것인가, 사진을 어떻게 찍을 때 어떻게 달라질 것인가, 그런 것들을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